짜잔, 대박이죠.
누가 내 밀키스 먹었어? 분하다.
알 것 같아요. 잭슨 형 팔이요.
중간에 약간 피처링이 약간 강아지 소리가 매력적이에요.
미미미미미미.
비행기 밖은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?
반대편 아니야 이거?
친구야.
뭐?
한 번 뜨면 게임 다 정리된다는 그게.
진짜 다 정리되죠.
네,
We're gonna. Lara, do you have any requests for the boys today?
죄송합니다.
큐티 섹시 어떻게 해요?
진영이, 진영이.
귀여운 내 동생. 나는 괜찮은데 유겸이 괜찮은가?
괜찮습니다.
오케이, 다음 걸 갑시다.
냄. 즐겁게 놀아보자. 짠. 와! 진짜 받을 줄 몰랐다.
너무 고마워요.
아니요.
유겸이 마음속.
아, 저도 좋은데 근데 어디세요?